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육이에게 이 칼슘 영양제, 칼슘을 다육이한테 주기 위해서 영상을 올려보는데요. 저는 이 계란 껍데기예요. 계란 껍데기를 바싹 말려서 믹서에 갈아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요. 이거를 이렇게 목대 사이에 얹어주고요. 이렇게 목대 근처에다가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렇게 얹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란 껍데기를 얹어주고요. 이렇게 분무를 해줍니다. 목대 사이에다가 좀 넉넉하게 분무를 해주는 편이고요. 이렇게 지금보다는 조금 더 넉넉하게 해주는데요. 제가 시골에서 부모님들 농사 지으실 때 보면 야채나 채소, 곡식 옆에 이렇게 꼬집기 하듯이 거름을 조금씩 이렇게 주시는 거를 보고 자라왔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배추나 이런 야채 옆에다가 이런 걸 거름을 주면 비나 이렇게 오면서 그 뿌리로 영양이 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고 꼬집기 하듯이 조금씩 줍니다. 그리고 분무로 물을 뿌려주고요. 그래서 이 다육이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저는 그냥 제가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저는 흙에다가 섞어서 심지 않고 이렇게 꼬집기 하듯이 이렇게 올려서 해줘요. 이렇게 꼬집기 하듯이 저는 계란 껍데기 영양제를 다육이에게 주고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주고 물을 넉넉히 뿌려줍니다. 물을 넉넉히 넉넉히 뿌리, 조면관수하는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조금 메마름이 가실 정도로 물을 뿌려주고요. 영양제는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줘요.
자주 주는 것 같을 수도 있겠지만 아주 조금씩 꼬집기 하는 정도로의 영양제를 주기 때문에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 다육이들이 잎이 많이 떨어지거나 죽는 다육이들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싱싱하게 잘 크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 계란 껍데기는 쉽게 구할 수 있고 쉽게 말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요. 저만의 방식으로 저는 이렇게 하니까 저만의 방식인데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괜찮으시면 한번 저처럼 이렇게 영양제를 이렇게 한번 줘보시고 물도 이런 방식으로 한번 줘보시면 어떨까 하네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